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의 먹방은 진서방 고비네 치즈 야채 곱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메인 치즈 야채 곱창 진짜 맛있겠죠? 김치 오뎅국이래요. 야채 곱창. 치즈가 막 늘어나. 이야. 이제 이거는 그거죠. 그 야채 곱창 볶음에 이렇게 치즈가 올라간. 매콤한 야채 볶음 위에 치즈가 올라가니까 오. 그냥 먹어도 맛있고 치즈 야채 곱창 볶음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요. 참고로 여기가 이제 곱창은 두 번 구우신대요. 두 번. 두 번 구워 맛있는 곱창. 아, 진짜 맛있다. 짠. 소주 먹고 이거 김치 오뎅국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또 치즈를 이렇게 듬뿍 올려서, 아우, 그냥 야채 곱창도 굉장히 맛있는데, 야, 이거는 치즈가 들어가니까, 아, 뜨거워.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제가 먹어본 야채 곱창 볶음에서 여기가 탑이네 진짜. 제일 맛있네. 그냥 <clears throat> 평범할 수도 있는 야채 곱창 볶음에 치즈가 올라가니까 이제 완전 달라요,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와. 자, 여러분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약간 삼삼한? 그러니까 간이 강하지도 않고. 이번엔 좀 속에 많이 넣었네요. 곱창을 좀 많이 넣었어요, 일부러. 소주 한 잔 더. 다 같이 짠. 아, 그리고 여기가 <clears throat> 왜 그런 거 있죠? 육삼냉면 이런 것처럼 또 여기서 이제 막국수랑 또 곱창하고 같이 먹는 것도 그렇게 맛있대요. 막국수를 한번 추가로 주문을 해서 막국수 나왔어요. 막국수. 자, 더운 날 막국수 좋죠. 곱창 하나 갖고 와서 이렇게 올려서 먹겠죠, 이렇게. 막국수 위에 곱창을 올려서 고소하면서 매콤함이 섞여서 맛있네요. 치즈랑 곱창을 올려서 막국수랑 같이. 뭔가 또 색다른 맛이야. 맛있네요.